트위스타 FM 함께해. 트위스타 FM 듣고 싶어. 내게 푹 빠져버렸어. 너무 예쁜 트와이스 한 목소리 멜론 라디오.
디디
알밥 알밥. <laughs> 이럴 수가. 우와. 금식. <laughs> 아, 뭐야. 이건 뭐다냐? <laughs>
트위스타 FM. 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지효입니다. 아이디 투둥투둥님. 지효가 마치 여자친구처럼 잘자 내 꿈꿔 good night 인사를 해준다면 제 마음이 스르르 녹아버릴 것 같아요. Wow. <laughs> 그럼 해드릴게요. <laughs> 잘자 내 꿈꿔. 안녕. 어떡해. <laughs> 네, 다음 아이디 게리모님. 지효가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할 때마다 제 마음이 녹아요 해주셔서 저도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. 향기로운 꽃을 찾는 내 나비가 되어줘요 그대.
아, 좋아.
<laughs> 네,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제가 소개해드릴 곡은요, 폴킴의 Not Over Yet이라는 곡입니다. 같이 들어요.